지사님, 우리 안보는 곧 그 나라의 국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접경 지역을 두고 있고 대한민국 전체 국방력의 50%가 몰려있는 경기도가 안보에 앞장서야 대한민국이 안전한 것입니다. 그리고 안보에 힘써온 분들의 희생과 노고에 정당한 보상과 예우를 더 철저히 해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 지속되고 있는 북한의 도발 행위를 보면 예전과는 차원이 달라지고 있고 그 강도 또한 심해진다고 볼 수 있는데 구체적인 그 대비와 대응은 뭐가 있는지 말씀 같이 해주시죠.
뭐 있다? 네. 저희가 지금 그 365일 24시간 경보체제 유지하고 있고요. 주민 대피 시설 약 4,000개 확보하면서 경보태세를 유지하고 있고, 또 여러 가지 그 통합방위 협의회, 또 민관 군경 협력 체제를 강화하고 있고, 또 지자체 최초로 시군과 유관기관과 협업해서 국지 도발 실제 훈련도 하고 있고, 뭐 이런 대응 능력을 하고 있는데, 전쟁이 일어나서 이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전쟁을 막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또 이런 측면에서 이 남북한 문제나 또 한반도 이런 평화 문제에 대해서도 좀 신경을 써면 좋겠다는 취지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통합방위법과 경기도 통합방위협의회 등에 관한 조례에 보면 취약지역 통합방위 대비책에 관한 세부사항에 대해 정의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경기도에서는 통합방위와 관련하여 진행하고 있는 사항들을 보면 취약지역 통합방위 대비 등에 부족하고 예비군 육성 지원 관련 분야도 부족하고 공무원들과 도민들에 대한 안보의식 교육 고취를 시키기 위한 노력 그런 것도 부족해 보입니다. 경기도는 우리 군사분계선과 연하고 있는 DMZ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 북부 접경지역 특성을 잘 이해해서 도정에 반영시켜야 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이러한 측면에서 경기도 공무원과 도민들에게 안보의식 고취를 위한 현재 진행되고 있는 사항이나 앞으로의 계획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작년 10월 달에 저희가 도민 한 7,000명에서 이제 평화안보 한마당 행사도 했었고, 또 예비군 육성 지원을 위해서 이제 금년도에도 개인 장비나 이제 드론 지원 예산을 편성을 했고요. 제가 뭐 전문가는 아닙니다만 개인적으로 걱정되는 거는 봄이 돼서 이 바람의 방향이 바뀌면 북한의 전단 풍선 이런 문제가 혹시 나와서 거기로부터 벌어지는 혹시 우발적인 국지적인 이런 것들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일부 지자체에 보면 통일 안보 교육 등 활성화에 관한 조례가 있는데 제가 이 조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네.
방금 말씀하시는 내용과 제가 지적했던 내용을 이 조례에 담아서 법안 발의를, 입법 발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전통적 안보 위협이란 말을 들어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비전통적 안보 위협은 군사적 위협을 넘어서 테러, 감염병 유행 및 대규모 재난, 사이버 공격 등 새로운 유형과 차원에서 국민을 위협하는 요인들에 대한 포괄적 개념이며 이와 관련 경기도 차원에서 중앙정부와 연계된 정책이나 대표적인 추진사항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전통적 안보 위협에 대한 대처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대테러 합동훈련으로 작년 4월에 의정부에서 대규모로 한 적이 있었고요. 신종 감염병은 뭐 윤 의원님 잘 아시는 것처럼 코로나19 때 저희가 많은 훈련을 쌓았고요. 안전 한국 훈련도 작년 9월 성남 고속도로 터널 화재 사건 이후에 공동 추진하면서 유해 화학물질 또 해양 선박 사고 이런 것 등에 대한 그동안의 실적을 쌓아왔고요.
지사님, 우리 안보는 곧 그 나라의 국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접경 지역을 두고 있고 대한민국 전체 국방력의 50%가 몰려있는 경기도가 안보에 앞장서야 대한민국이 안전한 것입니다. 그리고 안보에 힘써온 분들의 희생과 노고에 정당한 보상과 예우를 더 철저히 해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사님께서는 북부 특자도 추진에 있어서 역대 도지사들이 추진하지 못한 사업을 공론화하고 북부 개발 비전을 밝힌 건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공론화로 이슈 선점화는 잘했으나 현재 현 정부와 국민의 힘에 대립각만 세우다가 아젠다와 주도권을 뺏겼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경기도 집행부가 잘못한 예로서 김포 문제를 뽑고 싶습니다. 국회 특별법에서는 11개 시군을 특자도를 만드는 것이 핵심 내용이었습니다. 지사님께서 추진하려는 특자도는 10개 시군으로 김포시가 제외되어 있었습니다. 김포시가 빠질 만한 구실을 준 것이죠. 왜 김포시가 서울 편입을 한다고 했겠습니까? 왜 시민이 서울 편입을 원하고 서울 편입론이 나왔겠습니까?
김포시는 저희가 포함을 안 시켰던 이유는 김포시의 여러 가지 특성이 있기 때문에 자율권을 주기 위해서 한 것이 뺐다 놓았다 이런 차원의 문제는 아닌 것이고요.
김포시 서울 편입 문제에 관련해서 지방자치 균형발전실장을 지난 6월 10일 날 만났습니다. 그때 행안부의 입장이 뭐냐? 경기도 특자도 관련 추진 방향이나 계획을 경기로부터 공식적으로 전달받은 바가 없다. 경기도는 김포시를 어떻게 하겠다는 것이냐? 입장을 밝혀라. 그런 얘기가 있었고요. 또한 특자도 추진과 관련해서 10개 시군에 대해서도 하나로 통합을 못 시켰다는 것이 실정입니다. 10개 시군의 의견을 하나로 묶을 만한 묘책이 필요해 보였으나 이 또한 부족해서 현재는 고양시를 시작으로 다른 시까지 이탈이 우려됩니다. 도지사로서 특자도를 추진하면서 역으로 소외감을 느끼는 경기 시군, 그렇게 소외감을 느끼거나 이탈을 막기 위한 대책과 방안은 무엇입니까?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이 문제는 행안부가 실무적으로 검토해서 그칠 만한 사항이 되지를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총리에게도 얘기를 했고 대통령과도 두 번 얘기를 했습니다. 행안부 실무자들의 이런저런 얘기들은 제가 참고하면서 함께 이렇게 풀어나려고 애썼다는 얘기를 드리는 정도 답을 가름하고요.
주민투표를 실시할 경우에 현재 일탈 우려가 있는 시군이 있는 상황에서 주민투표 결과를 여론조사 말고 지금 확실하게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네네.
만약에 주민투표가 무산됐을 경우 플랜 B는 뭐가 있습니까?
지금 이 문제는 이론적으로는 관련되는 시군 도의 지방의회의 의견을 듣는 방법이 있는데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저는 주민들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무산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사님께서 북부지역 대개발을 위해서 TF를 5개 분야로 구성해서 추진한다고 하셨습니다. 경기 북부지역은 예전부터 사회 기반시설뿐만 아니라 특히 문화예술 체육 분야가 두드러지게 열악합니다. 북부를 위한 문화예술 취약 발전을 획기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방안과 혹시 계획은 갖고 있습니까?
5개 분과에서 이제 인프라 균형, 미래 경제, 정주 여건, 관광, 환경 이렇게 했고요. 뭐 비전에는 지금 3개 존 9개 벨트로 해서 3개 존 중에 하나는 컨텐츠와 이제 문화 쪽에 역점을 두는 것으로 했었죠. 그리고 북부 대개발 추진하면서 지난번 의정부 북부청에서 도정열린회의 전 간부들 모인 가운데서 7개 신규 아젠다를 발굴했고 9개 협업 사업을 추진하는 것으로 했습니다.
지금 경기도의 폐교가 현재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요. 폐교를 현재 어떻게 활용 중에 있고 지역사회와 상생 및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게 있으면 짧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폐교는 저희들이 그동안에 지역사회에서 혹시 활용할 계획이 마련이 되면 지역사회에서 활용을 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뭐 민간인들에게 적절한 그 용도로 임대도 하고 뭐 이렇게 쓰고 있는데, 이게 좀 체계적으로 좀 안 돼 있어서 제가 우선 이 폐교에 대해서 종합적인 좀 대책을 지금 구상 중에 있습니다.
지역구인 연천군에도 대표적인 폐교가 지금 대강중학교가 있습니다. 대강중학교를 현재 연천교육청에서는 도교육청 산하기관으로 학교 폭력 피해 학생 치유 및 회복 전담 교육복합센터 등으로 활용하였으면 하는 의견을 갖고 있는 듯합니다.
네.
도교육청에서 연천교육지원청의 의견을 잘 듣고 검토해서 경기도형 교육복합활동 지원 공간으로 잘 활용해서 그 폐교가 지역 인구 증가 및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